예수님께서 말씀하신 7가지가 좀 이렇게 연관돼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7가지를 좀 통틀어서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겠고요. 또 구약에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신 그 말씀과는 또 어떻게 연관을 시키면 좋을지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그러니까 모세가 당신의 이름을 내가 좀 알고 싶습니다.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한테 가서 이런 신이 나를 보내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게 이제 우리 한글 성경의 번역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히브리어 원어를 따라서 직역을 하면 나는 그냥 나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나는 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분, 하나님이라는 뭐 존재라고 얘기해도 이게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은 존재와 비존재 그걸 이미 넘어서 계시는 분이니까 어쨌든 하나님이란 분은 사람이 살면서 우리가 설명하는 그 어떤 것으로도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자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고, 영원이라는 걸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죠? <laughs> 우리가 영원 그러면 아, 끝이 없는 거다 이렇게는 생각하지만 진짜 영원의 실체가 뭔지, 또 절대자 그러는데 절대라는 이게 뭔지 우리 인간은 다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모든 설명은 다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름 물어보니까 내가 무슨 이름이 있느냐, 나는 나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7가지 자기 선언, 이게 전부 다 비유거든요. 나는 문이다, 나는 빛이다. 예수님이 그대로 진짜 어떤 빛, 어떤 문 이게 아니고 다 비유인데, 저는 7가지 자기 선언이 다 비유적으로 말씀하실 수밖에 없으셨겠다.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당신은 어떻게 뭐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방법은 하나님이 자기를 보여주신 바로 그 사건, 그 장소, 바로 십자가 사건, 십자가, 거기를 우리가 늘 사모하고 그 십자가 사건을 끌어안고 묵상하면, 그러면 하나님을 제일 잘 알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예수님의 그 7가지 자기 선언을 들으면서 아, 예수님은 참 역시 우리랑 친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이런 얘기 드리면 어떨지 모르지만 구약의 하나님이 좀 까칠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분이 재밌게 이렇게 설명했어요.
네.
모세가 와서 하나님 이름이 뭡니까?
네.
그 얘기는 다른 모든 이집트의 신들이 있는데 그 신들이 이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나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라 그러셨는데 그러면 그 신이 누군지를 그들에게 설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음. 어.
네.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렇듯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설명을 해 주셔야 되겠는데, 그래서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 얘기를 얘기하면 I am who I am.
음.
나는 나다 그런 거거든요.
음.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가 하면 나는, 그리고 하나님 한참 이렇게 보셨어요.
고민하셨어요.
어떤 놈을 들어서 설명해야 될까?
어.
그랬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laughs> 난 그냥 나야.
그래서 약간 나는 나야 이렇게. 예.
어.
어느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그 하나님의 그 마음.
음.
그러니까 잘못하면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하나님을 규정하지 않는. 근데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의 삶에 있는 우리의 삶의 어떤 그 신뢰들을 드시면서 나는 이렇다. 나는 뭐 포도나무다.
아,
그죠? 나는 빛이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선한 목자다. 너무너무 그런 게 주님이 감사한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한번 우리는 우리 주위에 나에게는 어떠한 분이실까 하는 것들을 한번 스스로 나도 고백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어.
우리 주위에 뭐가 있는지. 저는 주님이 저를 믿어주시는 분 같아요.
어.
제 삶을 보면 제가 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제가 결정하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하는 것들 부족하지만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우리 예수님은 나에게 응원자 같으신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7가지로 표현하셨지만 또 본인의 고백으로도 또 해본 것도
그럼요.
음.
좋겠네요.
본인에게만 있을 수 있는, 아까 목사 말씀하셨잖아요.
좋다.
그 상황, 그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 내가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 예수님의 모습, 뭐 그런 모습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음.
이제 출애굽기 그 말씀을 <clears throat> 임 목사님 말씀이 진짜 멋있네요.
네.
하나님이 이름 물어보니까 나는 그러다가 아무리 봐도 <laughs> 없어가지고
네.
아,
나는 나야.
아야.
아, 되게 와닿는데.
제가 출애굽기의 그 구절에 대한 어떤 주석이나 해석 들은 것 중에서 최고입니다. 진짜
아,
네.
쉽게 와닿으면서
그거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목사님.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저도 어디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어쨌든 진짜 아주 쉬운
네, 네.
표현이, 예.
설명이네요.
네.
진짜 탁월한 설명이네요.
뭐 생명의 양식, 뭐 빛, 또 양의 문, 목자, 또 부활이여 생명, 또 포도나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세상의 신이라고 하는 것들과 대비가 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의 신이라고 하는 자들은 내가 드디어 빛을 찾았어. 내가 드디어 길을 찾았어. 그래가지고 신으로 등극하는 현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도를 닦아가지고 내가 드디어 알게 됐어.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이 생명의 양식은 내가 드디어 생명의 양식을 찾았어가 아니라 내가 생명의 양식이야. 그리고 내가 드디어 그 문을 찾았어가 아니라 내가 문이야. 예. 그리고 내가 드디어 포도나무의 그 어떤 그 가치를 알았어가 아니라 내 자신이 포도나무야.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 절대적인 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뭘로 비유한다는 게 사실은 우리로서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비유도 이제 직유, 은유가 있듯이 예수님은 바로 내가 뭐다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걸 깨닫고 알게 돼서 비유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 자체다. 그러니까 예수님 빛 자체지. 빛을 받아가지고 드디어 발하게 되는 것은 우리죠. 우리. 사람이 조금 좋아지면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나도 빛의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문이 될 수 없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이라는 문으로 데려다가 들어가게 만들어줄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절대적으로 문이기도 하고 목자시기도 하고 또 양식이 되기도 하고 빛이다. 이 요한이 1장부터 그렇게 말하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선언을 하는데 요한의 특징이라는 거죠. 선언, 선언, 계속 선언하죠. 1장 1절부터 선언하시고 이 7가지 모습도 예수님의 직접적 선언을 요한이 요한복음답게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